자, 이번 지문 먼저 틀린 거부터 보도록 하면은, 자, 여기는 much가 아니라 many가 와야 되고요. almost가 아니라 most. 그 다음 quiet messaging, checking that try you. 그 다음에 you가 아니라 yourself. 그 다음에 minute에 s를 붙여줘야 되겠다. 자, 먼저 뒤에 거부터 본다 그러면 이 every는 모든이라고 해석되는 게 아니라 매 뭐뭐마다라고 해석되는데, 그러니까 이거는 매 삼십 분마다라는 뜻이에요. 자, 그런데 이 every는 원래 뒤에는 단수가 오는데 이 매 뭐뭐마다라고 해석될 때는 조금 다른 형태를 가지게 됩니다. every 다음에 기수, 그 다음 복수, 서수, 단수. 음. 그래서 기수는 기본적인 숫자 있죠? 일, 이, 삼, 사 이렇게 삼십. 음. 그 다음에 서수는 서수가 되려면은 이게 이제 티에이치가 돼야지 이게. 어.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. 그래서 기수는 기본적인 숫자, 서수는 서열을 매기는 숫자라는 뜻이에요. 음. 근데 여기는 기수니까 복수가 필요한 겁니다. 그 다음에 여기 yourself는 요 이쪽으로 가면은 이게 명령문이죠. 자, 명령문에 명령문은 주어가 없잖아. 그러니까 생략돼 있다는 얘기인데 생략된 주어는 언제나 you입니다. 그러니까 같은 대상이지. 어, 그러니까 yourself가 돼야 돼요. 자, 그 다음 almost는 부사예요. 어, 그런데 이제 거의 어리 그러면은 거의 어린 사람들 말이 안 되잖아. 그래서 most가 들어가서 대부분 의라는 뜻으로 사용돼야 됩니다. almost는 부사로 거의라는 뜻이야. 말이 안 되죠. 그 다음 many, many 뒤에는 복수고 much 뒤에는 단수잖아. 근데 여기 보니까 s, 복수네.